씨가 최순실 거라고 주장한 근거 중에 가장 핵심이 카카오톡의 닉네임 아이디가 선생님으로 표현되어 있다.
예. 선생님.
이 선생님이 나중에 검찰 조사에서 보면은 정호성 등등이 다 최순실에게 선생님 선생님 했다.
네.
그래서 그 선생님이 이 선생님이다.
네.
카카오톡에 그거였어요. 그게.
네.
근데 그게 태블릿을 이제 과학적으로 분석하는 포렌식 기록에 보니까 선생님이 제이티비씨가 태블릿을 입수한 뒤에 설정돼 있단 말이에요.
네. 네.
그럼 우리는 그러면 이건 너희들이 설정한 거 아니냐.
네.
니네가 한 말 조작한 거 아니냐. 우리 법원에 그렇게 제출한 거죠, 기록을.
자, 그럼 여기서 제일 중요한 점이 선생님이라고 그 이번에 제이티비씨가 법원에 제출한 그 태블릿 피씨 안에 선생님이라고 거기에 표현된 거는 이 제이티비씨가 입수하기 뒤에 그럼 그 조작한 거예요.
한 뒤에 제이티비씨 보관할 때 설정돼 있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조작을 해야 되지 않았냐 해서 그 컴퓨터 기록을 제출을 했으면은 제이티비씨가 거기서 반박을 해야 되잖아요.
네.
반박 이게 아직 안, 안 들어왔어요. 사 개월 넘었는데 아직까지.
반박도 안 들어서.